안녕하세요 여러분, 에스엘알샵 건대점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비디오 헤드인데요. 비디오 헤드 이름은 QZSD Q90 비디오 헤드고요. 이 비디오 헤드는 기본적으로 유압식 비디오 헤드로 이제 쉽고 간편하게 사용이 가능해요. 그리고 이제 밑에 보시면은 밑에는 8분의 3인치 나사홀이 있어서 일반적인 삼각대에 다 호환하셔서 사용이 가능하고요. 이 비디오 헤드의 무게는 0.7kg이고 이제 지지할 수 있는 최대 지지하중은 10kg까지 지지가 가능해요. 그리고 이제 플레이트가 기본 제공되는데 플레이트에는 기본적으로 4분의 1인치와 8분의 3인치 나사가 두 개가 다 있어서 손님 맞는 거를 이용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헤드 쪽을 보면은 이쪽에 있는 거는 플레이트를 잠그는 나사고, 이제 이쪽에 있는 은색깔 레버는 플레이트가 이제 빠질 때 덜 조여졌거나 할 때 사용하는 안전 레버예요. 지금 이 제품은 현재 건대점에 재고 보유 중으로 이 제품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매장 방문하셔갖고 언제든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에스엘알샵 건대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